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오늘 패치를 통해서 고대 유적 신규 난이도도 추가가 됐고요. 드디어 논란이 많았던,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혼돈 유물 제작식 또한 수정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이번 주 이벤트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은 이벤트들이 많고요. 그리고 펄 상품 또한 과금을 안 할 수 없는 그런 패키지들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 핫타임은 우편으로 12시와 18시에 200%의 핫타임이 지급이 되고요. 서버 핫타임으로는 이제 13시부터 16시까지 짧고 굵게 300%의 서버 핫타임이 진행이 됩니다. 이번 주에 자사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절대 핫타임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일단 이제 가장 첫 번째로 계속 예고되었던 고대 유적 초월 난이도에 대해서 2, 3단계가 신규 난이도가 추가되었는데요. 일단 1단계, 2단계, 3단계의 진행 방식은 동일하고, 그렇지만 난이도가 높을수록 시간의 고리 획득 확률이 증가하고 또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단계에 등장하는 카브아밀레스 최대 생명력 또한 하향 조정됐다고 하네요. 일단 2단계와 3단계는 입장 전투력이 35,000 그리고 4만입니다. 그리고 입장에 필요한 재화 또한 차이가 있는데요. 석판이 이제 3단계가 더 많이 소모되고 뒤엉킨 시간도 더 많이 소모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 높은 난이도를 진행하실 수 있는 전투력이라면 높은 난이도로 진행을 하셔서 더 많은 시간의 고리를 획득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좀 부담스럽네요. 이게 석판을 36,000개나 써서 뒤엉킨 시간을 또 9개나 들여서 가려고 하니까 정말 이 펄로 뒤엉킨 시간을 참 구매하기가 참 쉽지 않은데요. 이거를 뒤엉킨 시간을 어떻게 수급해야 될지 참 난감한 패치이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혼돈유물 제작식 변경이 드디어 이번 주에 이루어졌습니다. 기존에는 초반에 이제 업데이트 됐을 때는 잠재력 돌파 10단계 이상인 분들만 혼돈 유물을 제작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잠재력 돌파 단계가 8단계 8강 이상인 분들도 이제 혼돈 유물을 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야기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자, 메뉴에서 이야기를 이제 가시게 되면 여기 있습니다. 자, 고대 유물이 남긴 단서. 여기 혼돈 유물 제작식 개방 이야기에서 요 이야기를 진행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보상도 받을 수 있고 혼돈 유물 제작식도 추가되게 됩니다. 메뉴에 제작을 눌러보시게 되면 이제 혼돈 유물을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혼돈 유물을 제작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내가 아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반드시 혼돈 유물을 아를 제작해야 되고, 아이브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아이브를 제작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계열에 상관없이 무조건 8강 이상이시면 계열을 변경하셔서 유물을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태고 유물을 기존에 잘 모르고 세르트를 제작하셨던, 이제 세르트를 강화를 진행하셨던 분들은 요번에 이제 계열을 변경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세르트를 제외한 계열을 직업에 맞게 RR 그리고 아이브, 라브리프로 선택을 하셔서 제작을 하셔서 계열 변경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혼돈 유물은 업데이트 이전에 이제 혼돈 유물을 이미 제작을 하시고 잠재력 돌파를 진행하신 분들은 잠재력 돌파 수치가 계열 돌파 수치로 변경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처럼 이제 기존에 제작하신 분들은 뭐 2강 또는 뭐 3강의 혼돈 유물을 가지고 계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갑자기 10강이 됐어요. 10강이 됐어요. 그래서 당황하실 텐데, 자, 그걸 강화했던 수치가 여기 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2강을 했다면 요렇게 2강, 그리고 내가 기존에 3강까지 했다면 이제 3강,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그 계열 돌파를 하셨던 게 요 하단에 요 눌러보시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리셋이 된 거 절대 아니고요. 요렇게 계열 피해라고 해가지고 계열 강화에 대한 부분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혼돈 유물을 제작하시고 나면 이렇게 계열 강화라는 걸 진행하셔서 요 계열을 늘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화 진행하는 방법 또한 알려드리겠는데, 혼돈 유물 이야기를 완료하시면은 이제 메뉴에 잠재력 돌파 메뉴에 가시면 이렇게 상단에 계열 돌파라는 탭도 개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열 돌파를 통해서 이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메뉴에서 흑정령에 들어가셔서 이제 돌파를 진행하시죠. 계열 돌파를 누르셔서 이렇게 해서 강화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아크라드 차원의 조각이 들어가고 돌파를 복구하실 때에는 차원의 조각 또는 돌파 복구권을 선택하셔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이게 급하게 조금 되다 보니까 여러분, 원래 기존에는 이 패치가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이제 강화 확률에 대한 표시도 이제 떴었는데요. 이게 좀 급하게 <laughs> 패치가 되다 보니까 아직 계열 돌파 확률이 여기에 넣게끔 뭔가 좀 잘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추후에 확인할 수 있도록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업데이트 이전의 혼돈 유물 돌파 확률과 동일한 확률로 계속 진행이 되고, 만약에 확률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계열 돌파 메뉴 하단에 자세히 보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8강이든 9강이든 10강이든 이제 혼돈 유물을 제작하셨다면 차원의 조각과 아크라드를 사용해서 이렇게 계열 돌파를 진행하시고요. 이제 확률을 통해서 성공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공격력 방어력 상승뿐만 아니라 R 계열 피해량도 늘어나고 또 요 추가에 대한 최대치까지 늘어난다는 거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토르의 시련 관련된 반가운 소식도 있는데요. 아토르의 시련 죽으면 또 나갔다 와야 되고 막 번거로운데 다시 도전 버튼이 생겨가지고 좀 반가운 소식인 것 같고, 그리고 예고되었던 제노베바 상점의 최고 보상이 오늘 드디어 변경됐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오늘 저녁에 제노베바 상점이 뜰 것 같은데 지금 빨리 은하를 마련하셔서 제노베바 상점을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은하 관리 잘 해놓으셨겠죠? 그리고 태전, 거점전, 투기장 등 PB 컨텐츠에서 상대방 캐릭터 머리 위에 무적, 슈퍼아머, 전방가드 등 이런 거를 상태를 알 수 있는 UI 표시가 추가됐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슈퍼아머 이렇게 마크 떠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마크가 뜨는 게 이제 패치가 됐는데, 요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패치 노트에 보면 예시로 이렇게 무적이게 되면 이렇게 약간 방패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방패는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또렷하게 보이질 않네요. 어쨌든 무적 이렇게 되고 빨간색으로, 그다음에 슈퍼아머의 경우에는 이렇게 노란색 으악 하고 있는 뭔가 불끈불끈 근육 불끈불끈. 그 다음에 전방가드가 방패의 모양이었던 것 같아요. 전방가드 딱. 잘 안 보이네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요거를 뭐 상대방 여기서 보고 싶다면 설정에 가셔가지고 이제 게임 가셔서 내 캐릭터와 모험가의 가드 표시, 여기 가드 타입 표시 있죠. 요거를 on off 하시게 되면 이제 볼 수 있고 볼 수 없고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좀 나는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은 또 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 메뉴에 내 캐릭터 정보에 전투력 표현 또한 변경이 되어 있는데요. 자, 가방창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에 이렇게 기재되어 있던 전투력 구성이 장착 장비 총합, 또 흑정령, 또 레벨, 그 다음에 또 뭐 균형의 돌, 하둠지식, 별자리, 10의 여신상 이렇게 해서 얼마나 투력을 올려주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또 이것도 이제 예전부터 있었던 이제 전투력 구성인데 나와 비슷한 전투력을 가진 분들과 이렇게 비교해서 알려주는 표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부분이 동투력 유저에 비해서 낮은지 아니면 어느 부분이 더 높은지 이런 것들도 체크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리뷰입니다. 이번 주에 좋은 이벤트들이 많은데요. 정말 반가워하실 이벤트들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벤트 첫 번째는 트라나 언더포의 행운상점이라고 해서 사냥을 통해서 요 주화들을 모으신 다음에 이 주화를 장인의 증표로 교환을 해서 행운상점을 할 수 있는 이런 이벤트입니다.
요 행운의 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 요 증표는 사냥을 통해서 얻으실 수 있는데요. 엘리언, 화둠, 혼돈, 대사막, 태양, 검은 태양, 연회장 모든 지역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10개를 모아서 이제 행운 상점을 진행하시면 되고, 사용하기를 눌러서 이제 행운 상점에 입장하실 수도 있고, 요 메뉴에서 행상을 가셔서 언더포의 행운 상점 클릭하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행운상점의 보상이 되게 좋은데요. 행운상점의 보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이제 최고 보상이 축, 아크라드, 돌파 복구권, 그리고 발크스가 있습니다. 요런 사냥 이벤트는 사실 무제한 이벤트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요런 무제한 이벤트에는 항상 제가 음식 버프 그리고 행운의 두루마리 사용을 적극 추천드리고, 또 무법자 모드까지 하는 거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제 무법자 모드는 당연히 이제 좀 사냥을 체크하실 수 있을 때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지고 계신 음식 버프와 행운의 두루마리를 많이 많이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앞에 이벤트와 이어서 장인의 증표 수집 이벤트 또한 진행이 되는데요. 이거는 1회만 완료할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사냥을 통해서 얻으신 장인의 증표가 이제 100개가 누적이 됐을 때는 300벌, 200개가 누적이 됐을 때는 고대의 미감정 문양각인서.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최고보상 선택상자라고 해서 혼돈의 축, 아크라드, 돌파복구권, 발크스가 있는데요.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 되실 텐데 사실 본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약간의 가이드를 해드린다면 일단 축을 선택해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육혼돈 장비를 제작하지 못하신 분, 그래서 일단 빨리 혼돈 장비를 6개를 맞추는 게 급하기 때문에 혼돈 장비 6개를 제작하기 위해서 축을 선택하시는 게 맞고요. 이제 아크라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육혼돈 장비를 끝내고 이제 혼돈 장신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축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른 컨텐츠를 통해서 또 거래소에서 구매할 수 있지만 나중에는 이제 장신구를 맞출 때 아크라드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아크라드는 오로지 필드에서만 드랍이 되고 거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혼돈 장신구를 맞추셔야 되는 분들은 아크라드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요렇게 장비를 다 맞추고 장신구도 끝내신 분들, 그러니까 이제 7강에서 8강 도전하시는 분들은 이제 또 돌파복구권을 추천해 드리고요. 발크스는 가장 좀 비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비교적 좀 얻기가 쉽기 때문에, 균열에서 얻기 쉽기 때문에 발크스가 부족한 분들보다는 대부분 돌파복구권이 부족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발크스는 일단 비추천드리고, 만약에 내가 뭐 돌파복구권을 따로 이제 패키지를 통해서 구매할 의향이 있다, 발크스가 나는 부족하다, 이런 분들은 이제 발크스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또 상황에 따라서 또 과금력에 따라서 좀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가장 본인이 필요하신 것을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둠의 증표 러쉬 이벤트라고 해서 이제 매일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요거는 매일이에요. 그래서 적재합을 하루에 만, 2만, 3만 마리 하시게 되면 증표를 10개, 10개, 10개 받아서 총 30개의 하둠의 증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제노베바 상점이 오늘 최고 보상이 변경되면서 조금 변경이 됐기 때문에 그동안 열리지 않았죠. 그래서 이렇게 증표 러쉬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주 펄 상품 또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진짜 좀 과금을 좀 많이 유도하는 그런 패키지가 많은 것 같습니다. 뭐 5개 사면 하나 더 주고 3개 사면 하나 더 주고 원플원도 있고 좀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하나씩 보도록 하죠. 일단 첫 번째로 오로엔의 성장 지원 상자, 요거는 룸 패키지입니다. 33,000원으로 1200펄, 그리고 오로엔의 선택 상자, 그리고 신화태고 어둠의 룬 상자 3개, 토벌 석판 이렇게 주고 있는데, 요 오로엔의 선택 상자가 또 똑같이 보상이 또 신화태고 어둠의 룬 상자, 토벌, 석판 본인이 선택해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 요렇게 룬을 주는 패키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과금이 되기 정말 쉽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제가 비추천하는 패키지이지만 정말 꾸준히 <laughs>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일단 소과금러분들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신화 등급에서 태고 등급의 어둠의 룬 상자는 태고 등급이 나올 확률이 1%입니다. 1%의 여러분의 운을 좀 테스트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나는 아직 심연 세트를 못 맞췄다. 그래서 심연 세트이라도 맞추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만약에 사신다면 알겠다고 <laughs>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패키지는 이제 행운 6월의 상자입니다. 이거 그냥 료시카 패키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다음 다음 상자로 이렇게 도전해서 이제 최종 파이널까지 있는 상품이지만, 당연히 파이널을 받아서 혼결도 많이 받고 몸의 증표도 많이 받고 돌복도 받고 행상권도 받고 매듭도 1000개 받고 싶겠지만 확률이라는 게 이제 나를 피해가서 1단계만 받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1단계의 효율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5개 사야 하나 더 주는 패키지이기 때문에 6개 사시면, 5개를 사시면 16만 5천원이고 상자를 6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7200펄 보상, 그리고 혼돈 결장 3600개, 그리고 모험의 증표와 돌복은 각각 12만 장씩 얻을 수 있는 패키지입니다. 이렇게 1단계로만 봐도 가성비가 꽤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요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신중히 생각해 보시고 가셔야 되고요. 일단 돌파복구권을 많이 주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여러 모험의 증표, 혼돈의 결정 이런 거보다는 나는 정말 돌파복구권을 원한다 하시면 여기 강화탭에 가셔서 돌파복구권 특화 상자라는 게 있습니다. 요게 11만원. 그러니까 심지어 5만원 더 싸죠. 아까 그 앞에 6개 사는 거보다. 근데 돌파복구권이 이제 30만 장, 12만 장 아니고 30만 장이고, 또 블랙펄도 이제 4,000 블랙펄 주고 있기 때문에 혼돈의 결정과 모험의 증표를 제외하더라도 요거는 돌파복구권만 봤을 때 정말 특화되어 있는 상자가 확실하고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이제 돌복 때문에 나는 패키지를 사려고 한다 하시면 사실 돌복 특화 상자를 사는 게 맞고요. 아, 그래도 나는 요거 하나하나 까는 재미로 한다. 그래도 뭐 2단계, 3단계 정도까지는 나오겠지라는 생각으로 하신다면 뭐 재미를 위해서 <laughs> 하실 수도 있겠죠. 뭐 어쨌든 가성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세 번째 패키지는 뱅쿰의 입장권 꾸러미 라고 돼 있어서 입장권들이 이제 월보 입장권은 아니고요. 연길이랑 해적섬이 있는데요. 일단 4개를 사시게 되면 16만 5천원, 3개를 사시게 되면 16만 5천원으로 상자를 4개 줍니다. 그래서 4,000펄 그리고 4,000 블랙펄 있고요. 영광의 길 추가 입장권 28장, 해적섬 티켓 12장, 그리고 하둠특토 220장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실 가성비가 아주 좋은 편은 아닙니다. 뭐 영광의 길 효율이 이제 조금 다들 좀 낮아지셨고 해적섬 티켓으로 많은 뭐 은화와 또 여신의 눈물을 올릴 수는 있지만 요거는 좀 신규 유저분일수록 사실 이득인 패키지라 볼 수 있는데요. 요 패키지를 이제 사시고자 하는 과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3만 투력 이하이신 분들이 가장 큰 효율을 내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은 전투력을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일단 휘장 레벨이 낮고 그리고 나는 좀 많은 은화가 필요하고 여신의 눈물이 낮다 이러신 분들은 요 패키지를 통해서 휘장 레벨, 은화 수급, 그리고 축을 구매한다든지 은화로 복구를 한다든지 활용하실 수 있고, 하둠 특토를 통해서 얻어진 또 고대 미감정 문양 각인서로 또 각인서를 교체한다든지 또 하둠 토벌에 대한 지식도 올릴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좀 신규 복귀 유저 분들에게 비교적 추천할 만한 패키지입니다. 네 번째 샤카투 보물상자. 샤카투 요새 너무 많이 패키지를 팔고 있는데요. 1+1입니다, 이번에. 이거 진짜 상위 100작 이상인 분들은 정말 지나치기 힘든 패키지인데요. 일단 11만원으로 상자를 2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4000 펄, 그리고 4000 블랙펄, 그리고 고대 금주화 4천만 개, 그리고 코툼 14장, 하둠 레이드 입장권 선택상자 24개, 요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투력이 낮으신 분들은 당연히 금주화를 통해서 흑정령 레벨도 많이 올릴 수 있고, 그리고 하둠 레이드를 통해서 또 하둠 보스 지식도 올릴 수는 있지만, 사실 그분들은 투력이 상대적으로 낮으신 분들은 다른 패키지를 통해 더 투력을 많이 올리실 수 있기 때문에 상위 100작 이상이지 않은 분들은 요 패키지는 좀 비추천 드리고, 상위 100작 이상인 분들은 추천 드리는 패키지입니다. 요렇게 이번 주 패키지는 요 상위 100작 이상인 분들은 샤카투의 보물상자를 추천해드리고, 신규 복귀 3만 투력 이하인 분들은 요 뱅쿰의 입장권 꾸러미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행운 6월의 상자는 료시카이기 때문에 좀 복불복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불운해서 1단계 끝나더라도 가성비가 나쁘지 않다, 손해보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자사 이벤트를 통해서 요 장인의 증표를 많이 많이 수집하셔서 행상을 많이 진행하시면 좋겠고요. 요 행상을 통해서 다양한 보상이 있지만 특히 최고 보상 상자에는 요 아크라드라든지 돌복이라든지 요 발크스라든지 요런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제 성장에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는 정말 자사에 빡 집중을 해야 되는 한 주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